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네 번째 챕터 게임 탐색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탐색에서는 두 개의 파트로 나누어서 안내를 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 파트 게임 탐색의 개요에서는 게임 탐색과 게임 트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파트에서 게임 탐색 알고리즘은 알파, 베타, 가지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게임 탐색 개요 파트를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앞서 우리 여러 가지 탐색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게임 탐색은 일반 탐색, 휴리스틱 탐색과 어떻게 다를까요? 자, 여기 아래 그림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산 정상에 가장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발점에서 목표 지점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 탐색의 경우는 어떻게 최적의 경로를 탐색할 수 있을까요? 일반 탐색 같은 경우는 A, B, C 이 세 가지의 경로를 모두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가장 좋은 경로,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휴리스틱 탐색 같은 경우는 이전 경험에 비추어서 탐색을 하게 됩니다. 나는 예전에 B의 길로 올라가 보니 가장 빨랐던 기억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B 경로로 먼저 탐색을 해볼 거야. 이런 방법이 바로 휴리스틱 탐색입니다. 일반 탐색과 비교했을 때 휴리스틱 탐색은 조금 더 효율성을 가진 탐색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게임 탐색은 어떻게 다를까요? 네, 게임 탐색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있고 서로 배타적인 환경에서 승리하기 위한 경로 탐색 방법입니다. 앞선 탐색 방법들과는 다르게 상대방이 존재하는 탐색 방법입니다. 자, 여기 보면 흔히, 알, 흔히 보게 되는 틱택토 게임이 있습니다. 서로 번갈아 가면서 말을 주고받는 게임이죠. 이렇게 서로 상대방이 있고 배타적인 상황에서 주로 쓰이는 방법이 게임 탐색입니다. 네, 대표적인 게임 탐색 방법으로 Min-Max게임트리가 있습니다. Min-Max게임트리는 자신에게는 유리한 최대값을 선택하고요. 상대방에게는 불리한 최소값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최종적으로 나에게 유리한 값이 무엇인지를 탐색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고 나에게 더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조금 더 상대방보다 더 앞의 수를 내다보는 겁니다. 내가 열 수를 내다보고 상대방이 스무 수 앞을 내다봤다면 당연히 상대방이 더 좋고 유리한 수를 선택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반면에 많은 수를 앞서 탐색하면 굉장히 많은 시간과 어, 노력이 필요하겠죠. 네, 그렇다면 이 게임 탐색 알고리즘은 어떻게 실행되는지 대표적인 알고리즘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 탐색 알고리즘에서 이 게임 트리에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알파 베타 가지치기가 있는데요. 이 알파 베타 가지치기란 무엇이냐면 자신에게 불리하고 상대에게는 유리한 수는 탐색에서 아예 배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줄어들고요. 이로 인해서 탐색 과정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알파 베타 가지치기는 깊이 우선 탐색을 진행을 하는데요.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이 부분을 살펴보면 어, 밑에 여러 노드에 수치가 여러 가지가 여러 개의 수치가 적혀져 있습니다. 자, 나에게는 유리한 최대값을 선택하고요. 상대방에게는 불리한 최소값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칠과 육 중에서 상대방에게는 더 낮은 값 육을 선택하게 해줘야 되고요. 여기 칠, 사, 육에서는 최소값인 사를 선택하게 해줍니다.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얘는 굉장히 적은 노드로 했기 때문에 계산 과정이 많진 않죠. 하지만 여기에 더 많은 양의 노드가 있다면 시간이 조금 더 소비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효율성을 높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칠과 육 중에서 상대방은 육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와서요. 칠을 탐색하고 올라가서 사를 탐색하면 칠과 사 중에서는 더 적은 값인 사를 선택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다음 상위 노드로 갔을 때 나에게, 나한테는 이 두 숫자 중에서 최대값인 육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사를 선택하고 난 이후에는 무조건 이 값은 사보다 작은 값 또는 같은 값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과 사 이하의 값 중에서는 무조건 육이 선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후에 있는 노드들은 굳이 탐색을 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알파 베타 가지치기입니다. 상대방의 값은 최소 사이기 때문에 이 과정은 굳이 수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이 노드에서는 두 차례의 알파 베타 가지치기가 진행되게 되고요. 나에게 유리한 값이 무엇인지 최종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탐색, 게임 트리, 알파 베타 가지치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챕터에서는 최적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